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젬백스입니다. 코드 번호가 공팔이이칠공이 되겠고요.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어, 오전 열두 시 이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젬백스는요, 제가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젬백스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젬백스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젬백스 어떤 회사냐? 자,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회사는 어, 알츠하이머 관련해 가지고 이 신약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츠하이머 관련 신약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 임상 이상, 이상이 어, 진행 어, 중이다라고 어, 이, 아, 이상이 어, 만료가 되었다. 죄송합니다. 헷갈렸습니다. 만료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결과가 어땠느냐? 결과가 좋았다라고 합니다. 어, 요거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이 에스씨아이, 에스씨아이급 이 국제학술지에 어, 게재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상의 결과가 좋지 않았다라고 하면 국제학술지에 게재가 되는 일은 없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결과가 좋았고요. 그래서 이 젬백스에서는 어, 어떻게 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자, 임상 삼 상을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 식약처에다가 신청을 했습니다. 신청을 했다. 그런데 어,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어, but, 어, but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어, 임상 어, 삼 상이 반려가 되었다. 반려가 되었다. 왜 그랬을까라고 봤을 때 어, 관련 자료가 부족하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관련 자료가 부족했기 때문에 어, 반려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 회사 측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 어, 보완해서 다시 어, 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현재는 이 임상 삼 상 하겠다, 삼 상 하겠다라고 하면서 신청을, 어, 다시 냈다. 이걸 가지고 재신청이라고 하죠. 어, 재신청을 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어, 지켜봐야 된다. 저 역시도 장, 알 수가 없다. 어, 지켜보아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만약에 임상 삼 상이 통과가 된다면, 어, 주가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올라갈, 어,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어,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임상 삼 상 통과되기를 한번, 어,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통과될지 어떨지는 제가 식약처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는 없다. 여기까지 설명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요 회사는 알츠하이머 뿐만 아니죠. 어, 췌장암 관련해 가지고, 어, 임상 삼 상을 진행을 했다. 진행을 했다. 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결과가 굉장히 좋았다. 굉장히, 어, 좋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요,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 비대증 어떠느냐? 어, 임상 삼 상이, 어, 진행이 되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상 이 상의 결과가 좋았다. 이 상의 결과가 좋았다라고 합니다. 좋았기 때문에 이 대한 이 전립선, 어, 전립선 학회에서 이 최우수 논문상을, 논문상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다른 것보다도 이 전립선 비대증이나 췌장암보다도 만약에 이 알츠하이머 쪽에서 대단한 성과를 내준다라고 하면 젬백스의 주가는 언제든지 급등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일단은 임상 삼 상이 통과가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 전제 조건은 결과가 또 좋아야 됩니다. 통과만 된다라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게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그래도 이전 가격, 어, 요렇게, 어, 큰 음봉이 있죠. 이 큰 음봉이 있기 전 가격 적어도 이만 사천 원 위로는 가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따라서 이 젬백스라고 하는 종목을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개인적으로는 임상 삼 상의 결과가 나오는 그때까지는 조금 가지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구간이 어쩌면 바닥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또다시 임상 삼 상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 하락이, 어, 실망감 때문에 추가 하락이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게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지금 가격대가 바닥일 가능성이 크지 않겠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고요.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오로지 본인한테 있다라는 거 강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제 생각을 이야기한 것이고요. 주가라고 하는 것은 꼭 제 생각대로 제가 분석한 이 영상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제, 어, 개인적으로는 요 젬백스 같은 회사는 그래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현재의 주가가 잘 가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알츠하이머에 대해서 만약에, 어, 신약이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 젬백스가, 어, 대장으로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여기 보시면 유월 이십오일 날 알츠하이머병 유효성 국내 삼 상 임상시험 계획 승인 신청을 했다. 이거 신청하면 보통은 최소 한 달 이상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식약청의 답변, 답변이 이제 점점 가까워 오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 달에서 한 달 보름, 한 사십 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전에 한번, 어, 신청을 했을 때 한 사십 며칠, 한 달 조금 더 걸렸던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어, 제가 날짜를 계산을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대충 한 달 조금 더 걸리지 않을까. 근데 이번에는 재신청이기 때문에 아마 이 식약청에서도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될지 안 될지는 저 역시도 모르는 부분이다라는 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어, 육조 정도 평가할 수 있다. 지브이 일공공일에 대해서 육조 원 정도의 가치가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진정되면 미국 임상도 개시 예정이다. 오백억 현금성 자산과 필터 수익으로 임상비용 마련한다. 이런 이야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또 요, 또한 요 회사는 반도체 사업도 같이 하고 있다. 같이 하고 있다. 요렇게, 어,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반도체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 어, 필터 사업입니다. 필터 사업인데 올해 이 슈퍼, 어, 반도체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반도체 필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
어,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어, 실적은 나쁘지 않을 것이다. 요렇게 전망이 됩니다. 어, 여기까지 제가 젬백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투자할 만한 매력이 크다. 어쩌면 이 정도가 지금 자리 정도가 바닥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고요. 어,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오로지 본인한테 있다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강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 맨 위에 보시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 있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날짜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내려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하기, 하기 전에 앞서 가지고 공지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를 꼭 읽어보시고 이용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아주, 어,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미국 증시에 대해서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다우산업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나스닥 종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내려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어, 내려보시게 되면은 여기 그, 여기 주요 일정, 어, 여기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당일 날짜로 해서 주요 일정에 대해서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홉 시가, 아홉 시 일 분이 아홉 시가 되면은, 어, 종목하고 현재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역시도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은 이렇게 장중에, 어, 댓글로 리딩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요. 한 가지 더 안내 말씀을 드리자라고 하면 에이피트레이더에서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어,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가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그리고, 어, 윈도우, 어, 피씨 버전까지 확인이 가능하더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테마 강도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요렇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각자 필요한 거 어, 다운로드 받아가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